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박예람이고요. 왜 마이크에 든 이유는요, 오늘은 노래를 하라고 합니다. 그럼 노래를 할 건데요. 바로 풍선입니다. 음, 음, 지금 다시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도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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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나가 미안해요. 음, 다시 마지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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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나가 그러면 음, 지나가버린 어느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맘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꿈은 노선 노란 풍선 타고 노란 풍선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음, 음. 그 조그만 꿈은 잊어버리고 살걸. 내 너무 내가 너무 걸어봤을 때, 내가 너무 가버렸을 때, 하지만 괴로울 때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은 풍선에 가득 싣고 음, 지나가버린 음, 어느 시절에 음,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음, 하늘을 날며 음, 내 맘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왜 하늘을 보면 나는 눈물이 날까? 음, 그조차 알 수 없잖아. 음, 왜 어른이 되면 잊어버리게 될까? 조그마한 아이 시절은 음, 때로는 나도 그냥 하늘 높이 날아가고 싶어. 잊었던 나의 꿈들과 추억을 가득 싣고 음, 음, 지나가버린 음, 어린 시절에 음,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떠난 풍선이 음, 하늘을 나며 음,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라라라라 세월이 흘러돌아 라라라라 잊어버려도 라라라라 누나 부산에 가볼 수 있을까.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너나 우선이 하늘을 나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음, 음, 음. <clears throat> 다음에는 어떤 노래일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시고요. 노래를 또 한 개씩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It's easy to power smarter digital relationships and turn your customer data.
그렇다면 안녕!